삼월 육일 목요일. 백마디의 말보다 한 번의 눈물.
노년에 갑자기 암에 걸린 할아버지가 계셨습니다. 평소 온화한 성격에 가족과도 관계가 좋은 분이었지만 암 진단을 받은 이후에는 갑자기 성격이 괴팍해지고 가족들에게 폭언을 하다가 급기야 면회까지 거부하셨습니다. 가족들은 걱정되어 병원을 찾아왔다가도 병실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돌아가기가 일쑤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평소 아끼던 손자가 찾아왔습니다. 가족들은 걱정 반, 기대 반으로 손자를 병실로 들여보냈는데 삼십 분이 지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윽고 손자가 밝은 표정으로 나와서 가족 모두를 병실로 데리고 들어갔는데 놀랍게도 할아버지는 암에 걸리기 이전에 온화한 모습으로 돌아와 계셨습니다. 삼십 분 만에 변화된 할아버지를 보고 깜짝 놀란 아이의 아빠는 몰래 아이를 밖으로 데리고 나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었습니다. 손자는 해맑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그런데 할아버지가 너무 아파 보이시기에 달려가서 안고 계속 울었어요. 한참을 울고 나니까 할아버지가 반갑게 맞아주시던걸요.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때로는 말로 하는 위로보다 진심 어린 공감의 눈물이 더 큰 위로가 됩니다. 아픈 마음을 이해하려 애쓰는 진정성 있는 태도가 굳게 닫힌 마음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함께 우셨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고통과 슬픔에 대한 가장 깊은 공감의 표현이었습니다. 소외된 이웃들, 힘들어하는 가족들을 위로할 때는 잘잘못을 따지고 이성적인 판단을 내리려 하지 마십시오. 그들의 아픔에 진심으로 공감하며 함께 울고 웃어주십시오. 진정한 위로는 머리가 아닌 가슴에서 시작됩니다. 오늘의 말씀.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오늘의 만나. 오늘 당신 주변에 위로가 필요한 이웃은 누구입니까? 그들의 아픔에 진심으로 공감하며 다가가 보십시오.